목사님, 신앙이 예전 같지 않을 때 어떻게 다시 불을 붙일 수 있을까요?
성도의 생명은 신앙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죠. 또 믿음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시험에 들고 마귀의 공격을 받아 상처를 받게 되면 어김없이 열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영적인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사탄은 매너리즘에 빠져서 안일하게 앉아있는 그리스도인을 노립니다. 사탄은 그들에게 싫증과 나태함을 뒤집어 씌워서 그들의 열정을 파괴합니다. 그렇게 사탄에게 노출된 사람들은 영적인 세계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알고 사랑하던 마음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영적 세계에서 멀어져 하나님의 은혜로 별로 끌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적극적으로 거부하지도 않는 권태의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매너리즘에 빠져서 남들 눈 때문에 왠지 그래야 할 것 같은 자기 기준 때문에 간신신앙 생활하는 상태에 놓이죠. 조금만 봉사해도 피곤하고 조금만 헌신해도 지칩니다. 조금만 싫은 소리를 들어도 상처가 되고 주의 일을 하려 할 때마다 방해가 되는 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방해가 되는 일들이 주의 일보다 우선으로 느껴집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기 싫고 그저 다른 사람에게 떠맡기고 싶습니다. 작은 일을 해놓고도 생색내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그러니까 일이 기쁜 것이 아니라 힘들고 지치는 거예요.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진 성도는 변질되고 실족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너리즘을 경계해야 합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랬어요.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 예수님이 제시하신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아멘.
생각하라, 회개하라, 돌아가라 라는 거예요. 예수님 왜 사랑이 식었는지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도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사랑을 잃었다면, 처음 열정을 잃었다면 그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언제, 무엇 때문에 사랑이 식었는지 생각해 보고 첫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영적 침체와 매너리즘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싸워야 합니다. 씨름해야 돼요. 그리고 회개하고 처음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